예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그 약술형 그 두 번째 문제, 그 용기묘에 대한 어, 설명. 자, 용기묘의 그 개념을 간단하게 서술을 하고 그 적용 사례를 쓰시오라는 문제가 있었는데, 이 문제는 어, 팔십사 회 때 그 일 교시에 나왔던 문제고요. 어, 그리고 이러한 그 용기묘에 대한 문제는 어, 과거에 총 네 번 정도 나왔었거든요. 과거에는 어떻게 나왔느냐. 먼저 어, 칠십팔 회 그 일 교시에는 어, 용기 육묘의 그 묘목 굳히기, 그러니까는 경화 처리를 하는 이유와 방법을 쓰시오. 이 문제 한번 나왔었고요. 그 다음에 어, 구십팔 회 때 어, 일 교시에는 그 용기묘 조림에 대한 그 장단점을 비교하는 문제, 그리고 백이 회 때는 사 교시로 나왔습니다. 용기묘의 묘목 생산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온 적 있다라는 것, 예, 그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먼저 첫 번째, 자, 조림의 그 개요로서 저는 시작을 해줄 것 같아요. 조림이란 무엇이냐? 조림은 그 산림을 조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나무를 심는 작업. 그 이러한 그 조림 방법에는 그 파종조림이 있고 일반 식재가 있고 그 다음에 용기묘 식재 등으로 어, 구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와서는 그럼 이러한 그 용기묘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첫 번째, 용기묘의 개념. 어, 먼저 첫 번째, 어, 수종의 특성상 그 세근에 대한 발달이 좋지 않아서 이식 시에 활착이 불량한 직건성 수종이나 그리고 암석지 등의 일반 조림이 어려운 특수지역에 대한 조림 방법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어, 묘목을 밭에서 양묘하는 대신에 특수한 용기 내에서 키우는 방법. 그 다음에 어, 겨울철을 제외하고 연중 아무 때나 가능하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세 번째, 어, 일반 그 식재 조림에 비해 가지고 활착률이 높다라는 점. 이게 그 용기묘에 대한 그 개념과 특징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용기묘에 대한 그 조성, 그 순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을 해 줄 건데, 먼저 첫 번째가 종자 준비를 하고, 그 다음 두 번째 상토 채우기 및 진압을 실시하고, 그 다음 세 번째 씨 뿌리기, 그 다음에 포트를 늘어놓고, 그 다음에 그 일반 관리, 뭐 일반 관리 안에서는 뭐 본수 조절이라든지 그 물주기, 그 다음에 그 광조절, 예, 이런 그 세 가지 형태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 다섯 번, 그 다음 여섯 번째 그 경화 처리, 그러니까 묘목 굳히기가 되겠죠. 예, 이렇게, 이렇게 그 실행을 한다라는 것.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와서는 뭐 적용 사례. 어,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림 그 해본 게 조림 그 실시 설계 용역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 각종 그 조림 그 실시 설계 용역 그 수행하는 경우에 그 용기묘 조림을 그 일부 편성을 하고 그리고 그 설계에 반영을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저는 어, 설명을 해 줄 것 같아요. 이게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적용 사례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예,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예, 하여튼 예, 이런 그 실시 설계 시에 그 뭐 암석지라든지 이런 그 일반 그 조림이 어려운 그 특수 지역에 대해서 예, 적용을 했다라는 것. 예, 이렇게 저는 이 문제를 예, 마무리를 해 줄 것 같습니다. 예. 어, 그리고 이제 그 씨에스더블유님께서 작성해 오신 부분, 먼저 첫 번째, 그 용기묘에 대해서 이제 용기묘에 대한 그 개념 설명해 주시고, 그 다음 용기묘 묘목 생산 과정 해 주셨고, 어, 쭉 길게 설명해 주셨네요. 예, 이렇게 해주시면서 일단 적용 사례는 지금 적용 사례는 없는 거죠. 예, 묘목 그 생산 그 과정까지만. 아, 그러니까는 그 용기묘에 대한 그 이 문제에 대한 답이라기보다는, 아, 그냥 그 용기묘에 대한 그 묘목 그 생산 과정에서 그 용기묘에 대한 개념하고 그 생산 과정 그 정리하는 식으로, 예, 그렇게 해 오셨네요. 예. 하여튼 그 용기묘에 대한 설명은 예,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